병삼 병열의 버틀즈.
안녕하세요. 저는 모비딕입니다. 예, 오디오윙의 새로운 방송 병삼과 병열의 버틀즈쇼 새로이 런칭된 걸 축하드리고요. 이런 방송이 꼭 생기길 정말 바랬습니다. 첫 번째로 해무링이 연주를 했더라고요. 저는 병삼 형 연락받고 우리가 첫 번째 방송인 줄 알았는데 뭐 조금 언짢았지만 <laughs> 그리고 해무링 연주도 아주 좋았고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고. 근데 저희들은 8월 언제죠?
8월 4일
8월 4일 밤 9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모비딕이 준비한 곡들과 또 재밌는 얘기들 병삼형과 병열형과 함께 재밌는 얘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9시.
여러분, 구독자가 많아야지 밴드 문화가 삽니다. 그래서 저도 열심히 주위 홍보할 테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주위 분들에게 병삼과 병열의 버틀즈쇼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. 뭐 광고할 얘기 있으면 하세요.
아, 네. 저희 모비딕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받고 싶은 밴드고요. <laughs> 네. 여러분들이 많은 이제 성원과 이제 환호를 저희가 또 받아야죠 살 수 있고 이제 저희 항상 준비되어 있거든요. 많이 불러주시고 찾아주시고 저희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여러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